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최근에 만 오천 원에 이탈을 하면서 만 원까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고, 오늘도 음봉이 나오면서 매도의 힘이 강해지고 있죠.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하락을 했던 모습 그대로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만 원을 이탈을 했다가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상승세로 전환을 했었어야 되는데 또다시 하락을 하면서 오히려 시간이 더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그 다음 이제 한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저항대는 만 원 부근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흐름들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는 최소한 만 원을 지켜주면서 안정적으로 흐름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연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 오 년선을 아직 지켜주고는 있기 때문에 우선 증시의 영향으로 하락을 한 것으로 보이고, 다시 증시가 반등이 나온다면은 진원생명과학도 한 번씩 상승세를 만들겠죠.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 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들을 유지하고 있죠. 상승 시 만 천오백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만 이천오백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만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진원생명과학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림사 이 커뮤니티 탭을 누르시면은 예, 커뮤니티에서 추천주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아주 핫한 종목 이 유엔아이도 맥점에서 신호를 드렸고 또 마지막에도 말씀을 드리면서 바닥부터 미친듯이 올라갔었습니다. 카페 가보시면 우리 디플님이 또 유엔아이 수익 인증을, 그죠? 사백팔십 퍼센트. 유엔아이와 비슷한 종목이 예전에 에디슨, 그죠? 세미시스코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시장에 관심이 하나도 없는 종목인데 소림사에서 맥점에 말씀해 드렸었죠. 그리고 동방불패 커뮤니티에 분명히 지난주 금요일날 세 종목을 말씀드렸죠. 디스플레이텍, 휴맥스 홀딩스, 그리고 아이티아이즈까지 세 종목만 드렸습니다. 결과가 어땠는가? 자, 디스플레이텍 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휴맥스 홀딩스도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아이티아이즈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사 퍼센트 이상 올라갔죠. 자, 세 종목을 드려서 세 종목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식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동방불패 이상부터는 매주 일요일 분석 영상과 커뮤니티에서 추천주와 추천 코인이 나간다는 점 확인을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